덱스, 저는 덱스 하니까 덱스터만 좀 떠올라가지고.
<laughs> 덱스터 언제 끝났는데?
덱스터 미드 있잖아요.
언제 언제 끝났?
덱스터 매니아셨거든요,
아,
아, 덱스터
옛날에.
그래요.
네.
매니아였거든요. 그래서 덱스터가 죽었을 때 이건 말도 안 되라고 제가
네. 아니, 덱스터가
와, 그거
생각했는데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 지금 스포 하시는 겁니까?
어!
<laughs>
미안합니다.
아, 근데 한, 그, 그거 한 십오 년 정도 되지 않았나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 덱스터가 최근에 나왔거든요.
네, 십 년 정도 됐어요.
아, 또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서 죽었어요, 덱스터가.
아, 그만,
말하지 마, 더 이상.
아, 미안합니다.
<laughs>
그만하세요.
미안합니다.
그만, 그만.
미안합니다.
네.
아, 자, 다음 경기 이 서준혁 선수와 조호연 선수의 경기가 혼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저희 해설진들은 혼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겠습니다.
네.
우리 김단 해설위원이 곧 예능 진출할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네.
예.
아니, 진짜 몰라가지고 어, 지금 아주 어, 둘 다 인사를 정중하게 나눴어요.
<laughs> 네. 네, 서준혁, 조호연.
음.
네, 조호연 헤이브로 엠엠에이 또 못한다 그랬는데.
네. 아,
<laughs> 아,
오, 달려가면서.
오!
어,
오!
오, 오, 오!
어, 밥셉 스타일이네요 또.
오!
오, 돌,
아, 어, 아이고야,
아!
아, 잠깐만.
아이고야. <laughs>
오,
어,
아,
이게 뭐야?
근데, 오!
우와, 난전입니다.
스크램블. 네.
엄청난 공방!
난전, 난전입니다.
와, 이게 중량급 맞나요?
우와, 이야, 자, 아니 도대체 남원에는 어떤 사람 사는 거예요?
야, 잘하네요. 그러게요.
네.
와.
우와. 어, 정타를 몇 번 허용했어요.
오,
하지만 끄떡 없습니다.
네.
진짜 밥셉 같네요. 이게 조, 조금 더 밥셉 같습니다.
근데 서준혁 테크닉 좋습니다.
네네.
잘 보고 있죠, 지금?
아, 네. 자, 서준혁 선수 일찍부터 와가지고 네, 개최도 하고 오래 기다렸어요.
네.
이 경기를 하려고.
어.
자.
어, 테크닉 좋네요.
어, 오, 카운터!
오, 야, 빈틈 잘 찾아요.
어, 많이 맞았어요.
그러네요.
어, 킥도 맞았어요.
어, 야, 테크니션이네요. 조, 이 서준혁.
어, 그래요. 네.
조호연은 이제 파워 일변도인데.
네. 아, 가깝네요. 가까워.
네.
네.
오!
약간 그 이종격 투기 감성이 있네요, 조금.
그러게요.
네.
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조호연은 이종격 투기를 하려고 하고
네.
예.
서준혁은 엠엠에이를 하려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오!
오!
어.
자, 안목, 안목.
아, 근데 힘이 좋아요.
그러니까요. 힘 좋습니다.
약간 예, 프라이드 헤비급 보는 느낌이랄까요?
어.
예.
오! 떨어지는 순간 연타.
네네.
서준혁 좋았죠?
서준 완전 테크니션이에요. 자, 조호연 이걸 뚫으려면 자기가 잘하는 걸 더 잘해야 돼요, 지금.
오, 가드.
네.
네.
오,
오!
어, 헤드킥.
헤드킥!
와! 빗자기!
오!
오! 오, 지금 뭐 몇 번을 도는데 마이클 잭슨인 줄 알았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어, 네.
오, 하지만 잽! 조호연도 잽 좋습니다.
어,
어!
오!
어!
안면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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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어, 그리고
점핑 클린치.
점핑, 점핑 무에타이 클린치.
<laughs> 예.
<laughs> 자, 오, 어퍼컷. 야!
어, 다.
아니, 지금 조현 선수 분명히 데미지 있거든요.
어, 데미지 있어요.
지금 그리고 서준혁이 리듬 타고 있습니다.
네.
네.
들락날락, 들락날락.
아, 들락날락. <laughs>
와, 잘하네요. 야, 테크닉이 상당한데요.
아, 네, knee kick. Knee kick이 너무 깔끔하게 뭐 독침처럼 뾰족뾰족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어, 맞습니다.
네.
아, 딱 끌고 머리 끌고.
아, 네. 아, 테크니션이에요.
아, 확실히 예,
네.
네.
어, 좋습니다.
기술에서는 서준혁이 앞서죠.
아, 네. 어, 어, 계속 들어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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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계속
어, 많이
맞췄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계속 들어갑니다. 어, 아, 네.
어, 많이 맞췄죠.
지금 데미지가 좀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목 감아버리기.
아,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조현 선수가 맷집이 좋다기보다는 아직 하드웨어가 안 깎였어요. 그죠? 네네.
네.
어려서.
자, 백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서준혁.
네.
아, 자기 게임이 있네요, 이 서준혁은.
네. 네. 네.
자, 지금도 슬슬 빠지면서 슬슬, 아,
어, 가드 내리고
어, 네. 정타나. 어,
어, 지금 마지막 움직임 거의 뚱뚱한 메이웨더였어요.
어, 맞아요. <laughs> 어,
어, 진짜. 어,
퉁퉁한 메이웨더.
어, 뚱뚱한 메이웨더 하니까 지금 대환 대표님 째려본 거 알아요?
엄청났어요. <laughs> 아, 저 째려봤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뚱뚱한데 잘생긴 메이웨더. 아, 진짜 멋있었어요, 근데.
뚱뚱하는 건 취소 안 하네요.
아, 취소는 안 했어요. 왜냐면 메이웨더 기준에선 잘 뚱뚱한 게 맞긴 하거든요.
어, 네.
자, 오.
어,
칭찬과 디스를 동시에 하시는, 네.
어, 근데 밥샵 계열의 상대를 저렇게 메이웨더 계열의 테크닉으로 받아내는 게 실제로 하기는 되게 어려운
네. 네.
아,
일인데,
네.
그럼요.
야, 저걸 하네요.
와, 이 KMMA 헤비급이 어 뭐랄까 이 헤비급 선수 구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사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왜 이렇게 많은 거죠?
우리나라에서.
네, 어디서 막 나타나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자주 안 와.
아, 그러니까요.
<laughs> 자주 안 와.
헤비급들은 좀 게임 한
네.
오, 저 지금 김대환 해설위원님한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지금 경고 한번 받았어요,
네.
어,
저.
네.
네네.
네.
서, 선수한테 경고를.
예, 지금
네.
아, 네.
저를 보고 있다고,
어, 그,
네.
눈으로 보고 있다고.
그 카드도 한번 지금 줬습니다.
아,
네.
아, 네네.
그러니까요. 감점 들어갔습니다.
아, 네.
김대환 일 점 감점. 블루, 블루카드.
아이고, 이러면 당황해서 더 쏠 건데 어떡하죠?
그러니까요, 블루카드.
<laughs>
자,
자, 경기.
어, 여유가 있어요.
네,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네, 어, 네.
오오오오오.
어, 난타전.
어, 또 빠집니다.
조호연은 저걸 더 격하게 해야 돼요, 지금.
오,
네.
그쵸. 계속
아,
네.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네. 아, 저걸 더 격하게 해야 돼.
어, 어, 그렇죠.
네, 아, 네.
조호연도 좋습니다. 자기가 할 거 하는 거죠.
그렇죠. 아, 우리나라 구십사 점 오 킬로그램의 미래가 밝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어, 네.
자, 포기 안 하고 저 투지 대단합니다.
유라돼, 예, 유라돼지 보고 있니? 넌 요즘 왜 안 나오니?
<laughs> 그러니까요.
어,
<laughs> 자,
아,
오.
어,
아, 많이 맞았어요. 어, 조호연 근데 기세가 장난 아니네요.
어, 오,
네. 어, 헤드킥.
아!
어, 어, 그, 예, 앞으로 계속 가요. 어, 남원의 아들.
그렇죠.
네.
와,
네.
어, 맷집이 왜 이렇게 좋은 거죠?
옛날에 그 케이원의 맷 스켈레톤 기억나세요?
그러니까요. 아, <laughs> 네,
아, 네.
아!
약간 그 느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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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로노 밴너에게 쓰러졌었던 메스켈레톤.
그렇죠. 네네. 뭐 별 기술은 없는데 앞으로 잘 밀었었어요, 그때.
와.
네.
예.
진짜 반가운 이름들이네요.
네.
네.
자, 아, 밀어붙이는 조호연 좋습니다.
아, 밉니다, 밀어. 아, 네. 와, 근데 서준이 진짜 잘 빠져나가요.
네.
네. 어, 끌어안고. 지금 코미어 스타일로 겨드랑이 주면서 끌어안았는데, 네네.
네.
뭐, 그 다음은 없네요.
자, 그 다음에 knee kick. 오!
어, 아, 아, 그거 하지 마.
자, 네, 백 잡아서 넘기려고 합니다.
그거 하지 마. 아까도 안 했잖아. 네. 아, 데자뷰인가요?
아,
일 라운드 때도 비슷한 거 본 것 같은데.
네. 어, 지금 저희 쪽으로 케이지에 되게 세게 박았거든요.
네.
네.
지금 케이지, 우리 KMMA 케이지 철망이 데미지를 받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늘어나는 소리가 들려요.
요, 지금 용준이 형 울고 있어요.
아,
지금 분명히 늘어났거든요.
아, 네, 케이지 잘 펴는 분 있으면 댓글로 꼭 연락을 주십시오.
<laughs> 네, 이번에 보수했는데, 아, 자,
오.
네.
크게 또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네, 실비 금강 로스 로고 돼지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선수. 네.
맞습니다.
아, 네. 킹덤 주짓수를 돌아서 신재영 팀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자, 오!
어,
자, 오, knee kick!
Knee kick 좋아요. 감각이 있어요.
네.
자, 이제 오십 초도 안 남았습니다. 어, 이제 조호연이 좀 밀기 시작하네요.
오, 목 밀면서
그러게요.
네.
컨트롤.
아, 조금, 네, 감을 찾았죠. 네. 더 가까이 갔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죠?
네.
네네.
근데 서준혁 돌리고 knee kick이 많습니다, 또.
오!
그리고 너무 많이 붙어서 점수를 못 내요. 붙긴 붙었는데, 네.
네.
저기에 약간 클린치 태클이나 뭐 흔들어주는 기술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네네.
맞습니다.
아직 전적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다음에 또 나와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오히려 서준혁이 공간 만들 때마다 knee kick으로 점수를 오히려 좀 쌓고 있는데요.
네. 네네. 그러네요. 네네.
아, 지금도 knee kick 계속 들어갑니다.
자, 조호연은 aggressive로 일 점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만 knee kick 누적 데미지로 점수를 더 잃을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네. 어, 백으로. 아, 백으로 못 가고.
자, 목을 잡고 있고, 네.
네.
음. 자, 서준혁 선수, 아, 네.
아, 재밌네요.
경기를 잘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재밌었어요. 네.
서준혁 선수의 좀 능숙한 기술이냐, 조호연 선수의 패기냐, 이렇게 좀 정리가 됐었는데요.
네. 네네.
자,
바- 방금 또 경기 끝나고 서준혁 선수가 우리 김단 해설위원한테 미소를 또 보냈는데 못 보셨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 제 얘기가 아니라 경기를 다 본 시청자분들 중에 오엘님께서 뚱매,
네. 뚱매. <laughs> 뚱매.
뚱매, 뚱매라고, 지금 시청자분이 뚱매라고 해주셨어요.
뚱매.
뚱매.
오엘님이 또 그랬어요. 가슴살이 좀 있으시네.
<laughs> 그걸 또 굳이, 그걸 또 굳이 읽어주셨습니다.
판정은 김단 이번 경기
그런데 다,
아, 미치겠다.
심판 판정 전원일치 레드코너 서준혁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네, 역시 테크닉.
아, 네, 역시. 네네.
아, 그래도 이, 이겨서 다행이네요.
아, 하지만 뭐,
네.
네.
네, 하지만 조호연 선수도 너무 멋지게 잘해줬습니다.
네.
네, 아이고
아,
아, 재밌었어요.
잘했어요, 두 분 다.
네네.
네, 아, 재밌는 경기였고요.
스타일 대 스타일 시합이었죠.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어, 지금, 어, 김대한 해설을 지금
아,
미안합니다.
도발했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오, 자, 이벤트 매치 가나요?
미안합니다. 아, 아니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고
자꾸 쳐다보면 닉네임에 뚱매라고 줄지도 몰라요. <laughs>
다음 대회 때는 이제 나오시면은 아예 어, 서 아니 서뚱매 준혁으로 <laughs> 가는 걸로.
네. 하나 내려서. 네.
<laughs> 자, 아.